나는 다양한 패션을 많이 즐기고 좋아했잖아. 음, 그 중에서도 좀 시간이 흐를수록 가장 좋아하는 그런 아이템은 좀 클래식한 아이템인 것 같아. 어, 클래식이라는 그 말의 뜻 안에 시간이 지나도 좀 그 가치가 변하지 않는, 현재까지 가장 오래도록 찾게 되는 아이템들인 것 같고 더 가치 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앞으로 내가 이제 아이템을 하나씩 모아갈 때도 클래식함이 들어가 있는 그런 아이템을 웬만하면 좀 select을 하고 그런 아이템을 활용해서 좀 스타일링에 녹이고 싶어. 그래서 내 착장에서 제일 많이 묻어나오는 부분이 그런 클래식한 아이템이 꼭 하나씩은 섞여 있거든. 음. 그래서 클래식함을 잃고 싶지 않은 것 같아, 나는. 음. 내가 일 년 동안 가장 많이 신어온 이제 신발이 블런드스톤의 첼시 부츠가 나한테는 되게 클래식한 아이템이고 좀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.
클래식 아이템. 오랜 시간이 지나도 가치로운 거. 결국에 그런 것들이 내 옷장과 신발장에 가장 오래 있는 물건이더라고. 그렇게 옷장과 신발장을 한번 힘들게 정리하고 보니까 더 느끼게 된 거야. 오늘은 블런드스톤이랑 잘 어울릴 바버 자켓이랑 엠사십칠 팬츠, 그리고 블런드스톤의 가장 아이코닉한 모델 ORIGINAL 오백을 함께 매치했어. 모두 시간을 먹으면서 더 멋있어질 수 있는 것들이야. 클래식이지.
내가 블런드스톤을 처음 알게 된 계기는 핀터레스트를 보다가 그 더그 빌마이어라고 더블알엘의 디렉터라고 많이 알려진 분인데 또 되게 유명한 빈티지 컬렉터이기도 하고, 음, 그분이 되게 aging이 많이 된 첼시 부츠를 신고 그 스냅 사진이 찍힌 이미지를 봤어, 핀터레스트에서. 근데 그걸 보고 너무 멋있는 거야. 아, 이렇게 빈티지한 걸 너무나 좋아하고 이해하는 할아버지가, 당시에는 뭐 더그 빌마이어가 더블알엘과 관계가 있는지는 난 몰랐고, 그냥 너무 멋있는 거지. 그 할아버지의 스타일과 무드가. 근데 거기에 신발이 방점을 딱 찍어준 거야. 그래서 나는 첼시 부츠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살짝 편견 아닌 편견이 있었고 나에게 진입장벽이 있었거든. 그 이유가 뭐냐면 나는 빈티지한 스타일링이나 그런 걸 좋아하는 편인데 음, 조금 contem한 스타일링 된 모습들을 한국에서는 뭐 매체나 그런 거를 많이 접해 왔었고 어, 미니멀한 스타일이나 그래서 좀 내 스타일과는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있었다가 그 사진 한 장으로 내 인식이 완전 바뀌어 버렸어. 그래서 나는 아, 이제 좀 경험을 할 때가 됐다고 그때 좀 뭔가 느꼈고, 그리고 얼마 뒤에 바로 같은 모델 오공공이라는 모델이 있어. 내가 처음 블런드스톤에 어떻게 보면 입문을 해서 현재까지 가장 많이 신고 있는 그런 첼시 부츠인데, 직접 경험을 하면서 또 느꼈던 부분은 어떤 날씨, 계절에 상관없이 가장 다양한 스타일링에 그리고 가장 손이 자주 가고 가장 편안하고 스타일이나 어떤 상황에서 활용해야 될지 뭐 이야기를 가볍게 풀어내면 뭐 아웃도어 그리고 뭐 도심 혹은 여행을 갔을 때 날씨가 많이 좋지 않을 때 뭐 이럴 때 다 신어도 돼. 그리고 조금 추운 겨울 같을 때는 양말이 좀 두꺼워지잖아. 좀 두꺼운 양말을 신고 블런드스톤 정도를 신어도 한국에서 정도의 추위라면 발이 그렇게 시렵진 않은 것 같아. 비가 많이 오는 여름 같을 때는 안 뚫려. <laughs> 가죽이 되게 두껍지도 않은데 비에 안 뚫려. 안 뚫린다는 얘기는 발이 젖지 않는다라는 얘기지. 이게 비 오는 거를 나는 원래 되게 싫어했던 사람인데, 왜냐면 멋내는 걸 좋아하니까 막 옷이나 이런 게 좀 상할 수 있잖아. 근데 비 올 때 이제 입을 수 있는 옷들과 아이템들을 갖춰두니까 이제는 비 와도 별로 그렇게 싫지 않아. 오히려 비를 즐길 수도 있게 된 것 같아.
나도 비 오는 날이 싫었어. 비 오면 신발 젖는 게 제일 싫었고. 그렇다고 쫄이나 고무로 된 레인부츠를 신자니까 발 건강이 안 좋은 나에겐 착화감이 안 좋았고 또 스타일링에 한계가 생기는 거야. 내가 좋아하는 클래식 무드나 밀리터리, 워크웨어, 아메카지 이런 다양한 스타일링을 한 번에 소화할 수 있는 게 없었어. 근데 이 블런드스톤은 어떤 옷을 입더라도 다 어울려 버리니까 너 말대로 나도 비 오는 날도 이제 어느 정도 즐길 수 있게 된 거지.
내가 뭐 하나에 빠지면 좀 끝까지 알아야겠다라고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 문득 더 궁금해지더라고, 브랜드에 대해서. 소개글이나 이런 걸 보면은 호주 국민 신발이라고 블런드스톤이 불리는데 그 이유가 그 호주의 태즈메니아라는 최남단에 위치한 섬이 있어. 호주의 섬이. 근데 거기가 되게 척박한 환경이고 거기서 이 블런드스톤이 천팔백칠십 년도에 처음 탄생했다고 해. 브랜드가 백오십 년이 넘도록 존재하는 그런 브랜드이고, 내가 구-, 문득 되게 궁금한 거야. 호주 워킹홀리데이 다녀온 사람들이 주변에 꽤 많았어가지고 아, 진짜 호주에서 이게 국민 신발이냐, 진짜로 많이 신어? 이렇게 물어보니까 첼시 부츠 자체를 호주에서 굉장히 많이 신는다 하더라고. 음. 그리고 예전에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을 때는 호주의 군화를 블런드스톤이 독점해서 만들 정도로 호주에서는 많은 인정을 받는 그런 브랜드고, 시드니 올림픽 때는 호주의 개막식 때 이제 뭐 댄스 팀들이 다 착용을 했다고도 하고, 그런 거 보면은 그냥 호주를 대표하는 첼시 부츠 브랜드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단순히 더그 빌마이어라는 그 할아버지의 사진을 보고 이거를 처음 경험하고 즐기게 됐는데 생각보다 많은 히스토리가 담겨 있고 그래서 더 좀 가치를 느낀 것 같아. 이 블런드스톤이라는 거에 대해. 많은 부분에 해소를 시켜준 부분도 있고 편안함을 안겨줬고, 블런드스톤은 딱히 케어를 할 필요가 없단 말이야. 오히려 케어를 안 하고 긁힘이 있으면 긁힘이 있는 대로, 먼지가 묻으면 묻혀진 대로, 그렇게 나만의 부츠가 만들어진다고 생각을 해. 나는 그렇게 신고 있고, 그런 부분들을 종합해 봤을 때 나는 뭐 일 년, 이 년, 앞으로 삼 년, 사 년 꾸준히 블런드스톤이라는 브랜드를 계속 경험할 것 같아. 이거를 직접 경험해야 사실 알 수 있거든. 부츠치고도 너무나 가볍고 끈도 없어서 신고 벗기도 너무 편안하고 되게 깔끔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어떤 옷에도 다 잘 묻어 나와. 뭐 반스의 슬립온이나 아니면 흰색 스니커즈, 그리고 더비 슈즈 이런 것과 그냥 같은 계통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스타일링적인 측면에서 말이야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좀 경험을 하면 좋을 것 같아.
휴일에 저는 스웨셔츠 입는 걸 되게 좋아해요. 빈티지 가공이 들어간 이런 스웨셔츠를 입었고, 그리고 안경은 그 밀리터리 미군 안경 일 세대 안경, 이제 그거의 빈티지 모델을 이렇게 착용을 했고, 그리고 바지는 제가 제일 자주 입는 리바이스 데님 팬츠인데 이게 한 연청과 중청 사이 정도 컬러인데, 음, 이렇게 휴일에 많이 입-, 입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입고 블런드스톤을 신어줬는데 밑단이 좁아드는 형태의 팬츠고, 그러니까 통이 넓지 않은데 그런데도 이렇게 블런드스톤이 잘 어울려서 그래서 휴일 룩으로 이렇게 한번 입어봤습니다. 아무 고민 없이 이제 무슨 신발 신어야 될지 또 가끔 머리 아플 때 있잖아.
응, 응.
어, 그럴 때 바로 신어주면 너무 좋은 것 같아.
이 첼시 슬립온을 내가 되게 자주 신었어. 신고 벗기가 너무 편했거든. 그리고 이건 이렇게 양말도 적절히 스타일링해서 보여줄 수 있어.
아웃도어랑 되게 잘 어울린다.
맞아. <laughs> 오늘 블런드스톤이랑 어울릴 가을 겨울 스타일링 제안해달라고 해서 온도가 조금 쌀쌀해지면 가장 자주 입었던 좀 편한 옷들이랑 매치해봤어. 파타고니아 시칠라랑 엠육오 피시테일 파카랑 더블알의 데님 팬츠. <laughs>
가을은 그 바버의 계절이라고 내가 얘기하고 바버 자켓을 내가 가을에 되게 많이 입잖아. 그래서 이번 가을에 내가 어떻게 입을지 좀 생각을 해보다가 이제 바버 자켓을 입고 그리고 포인트 스카프를 착용을 하고 좀 낙낙한 chino 팬츠에다가 블런드스톤 첼시 부츠를 신었어. 근데 좀 재밌는 부분이 이 왁스 자켓처럼 블런드스톤 첼시 부츠도 왁스를 머금고 있는 첼시 부츠거든? 왁스를 머금은 소가죽으로 만들어진 첼시 부츠야. 그래서 얘도 자켓처럼 점점 입으면 입을수록 좀 경년 변화가 좀 기대되고, 그리고 일반적인 다른 블런드스톤 첼시 부츠랑 조금 다른 느낌이야. 스웨이드 느낌으로 좀 되어 있고, 그리고 왁스를 머금어서 약간 빈티지한 무드가 나거든. 그래서 나는 빈티지한 무드를 되게 좋아하니까 이런 러프한 느낌으로 이게 되게 예쁜 것 같아. 음. 그 내가 가을에 제일 자주 착용하는, 제일 자주 입는 스타일링으로 이렇게 입어봤는데, 내 Instagram을 보면 이렇게 입은 모습을 되게 많이 볼 수 있는데, 이렇게 착용하면 비가 오던 눈이 오던 크게 개의치 않고 편안하게 러프하게 활동하기 좋으니까 이렇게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.